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하, 야발 진짜 어제 이겼다고 기대한 내가 미친놈이지. 구 이닝 동안 안타 두 개 실화냐? 물론 오늘 한화 선발 투수 와이스의 스위퍼가 저걸 어찌 치냐 싶을 정도로 예술이긴 했었다. 근데 와이스가 구 회까지 던져서 영봉패 당한 거면 인정. 하지만 육 점 이 이닝 던지고 내려갔고 점수도 두 점 차이라서 남은 이 점 일 이닝 동안 충분히 역전 가능해 보였다. 물론 팔 회 돌림판을 보기 전까지다. 그럼 회장님도 빡쳐서 집 가게 만드는 오늘 경기 리뷰 시작하겠다. 경기 초반 반즈가 아니라 반세웅이 등판한 줄 알았다. 영 점이 안 잡혔는지 아니면 공의 회전이 좋아 조금씩 빠지는 건지 헷갈릴 정도였는데 위기 때마다 한화 타자들이 병살을 쳐주면서 반즈를 진정시켜줬다. 그러나 우리 타자들은 와이스한테 압도 당해버렸다. 최대 노히트 또는 최소 완봉승처럼 보였지만 오 회 말 박승욱이가 안타를 치면서 일단 노히트를 당하는 굴욕은 피했다. 이사 주자 일, 이루 드디어 찾아온 득점권 찬스에서 갑자기 대타 노진혁이가 들어오는 것 보고 드디어 튼동이 제대로 더위를 먹었구나 확신했다. 역시나 나의 확신은 틀리지 않았고 삼진 아웃 당했다. 아니, 상식적으로 타순 한 바퀴가 돌았는데도 타자들이 공을 못 치는데 대타로 들어온 선수가 칠 확률이 얼마나 되겠냐 이 말이다. 육 회 초 이루수 고승민의 연속 포구 실책이 결국에는 실점으로 이어졌다. 타선은 침묵을 유지하고 수비에서는 실수가 나오는데도 반즈는 칠 이닝 이 실점 일 자책 콜스프를 달성했다. 초반에 진짜 불안했지만 그가 왜 자이언츠의 일선발인지 증명했던 경기였다. 하지만 오늘 상대 선발이 너무 강했다. 미안하다 반즈야. 칠 회 말 레이예스와 일루수 채은성이 심한 충돌이 있었지만 둘 다 부상 안 당해서 정말 다행이다. 못 친 건지 아니면 참은 건지 본인만 정답을 알고 있는 나승엽이 눈약으로 볼넷을 얻었다. 하지만 오늘도 고라니한테 막혀버렸다. 그래도 와이스를 강판시킨 것에 만족하며 남은 이 이닝 역전해 보자 외쳤지만 팬들의 간절한 외침을 듣지 못한 롯데의 벤치에서는 또 돌림판을 돌리기 시작했다. 역시나 또 상수가 올라와 만루를 만들고 내려갔고 또 해수가 올라와 터뜨렸다. 한 달도 아니고 일주일 전에 이틀 연속 저 지랄했으면서 오늘 또 저 지랄하는 것 보고 둘 중 한 명은 책임을 져야 할 것 같았다. 이미 경기의 분위기가 넘어간 상태에서 한현희를 올리는 것 보고 나도 회장님 따라 퇴근하고 싶었다. 그래도 일 점이라도 내는 모습 보고 싶어서 끝까지 응원했지만 끝내 점수를 내지 못한 채 영봉패 당했다. 그래도 유격수 노진혁의 수비 보다가 대승욱의 수비를 보니 박승욱이 주전해야겠구나 느꼈다. 그리고 보거나 진짜 정신 차리자. 그럼 오늘의 한마디. 오늘 시구를 도와주신 가수 위너의 이승훈 씨, 케이팝 스타 때부터 알았던 사람이라서 그가 얼마나 댄스에 진심인지도 안다. 하지만 가끔은 때와 장소를 구별해서 춤을 췄으면 한다. 반즈라서 다행이지. 코너였으면 오늘 큰일 날 뻔했다.